그래서 차례차례 친해지는 시간을 갖고자 해서
맞아주, 맞이해주러.
네.
입도를 정해서 오신 거였어요.
했죠?
근데 아무도 못 만났어요, 지금?
어디가, 왜요?
못 만났어요?
<laughs>
아무도 없었어.
저희 예상을 모두 깨고
네.
알았어, 차에 있었나?
강을 건넌 뒤에 이 현수막을 찾지 못하고
어. 뭐야?
딴 데 갔어요?
못 만들어 갔어?
저 산을 넘어서 저 산을 넘어서
어?
아이, 뻥치지 마.
아, 진짜.
아이, 뻥치지 마.
뭐?
무슨 다 이래놓고 저 산을 넘어서 다음 주에 여러분들을 만나러 옵니다. 이런 거 하지 말고.
근데 진짜 기가 막히게 보통 아닌 사람만 뽑네.
아니, 그 모질이는 하나 있다니까, 우리가.
아니, 길을 못 찾는다고?
어?
이 정도면 많이 떨어지는데?
아니,
나무에 리본 다 묶어놨던데, 친절하게도.
그러니까.
그렇죠. 나무에 묶여있는 빨간 리본 다 보셨죠?
그걸 왜?
아, 근데 종민이 형이 한 열세 개째 찾더라고. <laughs> 열세 개째, 야, 라미야, 여기 일 박 이 일이 붙어있어!
그러면은,
이러더라고. 일단 가져가.
나 가져갈까? 오케이. 이게, 이거, 이게 시료, 발시료. 정확하. 어, 이거 점점 쑥쑥 들어가는데, 어? 그치? 야, 나무가 예술이야. 전나무인가? 일 박 이 일, 어!
형 오는 내내 그거 붙어 있었어.
아, 그래? 그러면 나보다 훨씬 더 떨어지는 애야. <laughs> 야, 난, 난 찾겨내지.
산을 다시 넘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일단, 일단
이리로 오려고?
그래서 진짜로 저 산을 넘어서 세 시간 가까이
얘기를.
세 시간?
산행을 해서
심각하다, 이거. 진짜로? 진짜로?
가고
아니, 저,
진짜로?
아니,
또 가고
아, 저,
아니, 신고식을 스스로 치러?
어, 아니, 아니, 갑자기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진짜 걱정돼서 그래요.
그 사람 멤버로 뽑는 거 아니에요?
저희도 너무 걱정이 돼서 급하게 제작진이 구출 작전을 펼쳐서
우리 형님.
<laughs> 이게 뭐야?
아.
겨우겨우 만나서 데리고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야, 데리고 왔다고요?
우와, 보고 싶어. 누구야?
그러면 지금 깡통신고처럼 기다리고 있는데 한 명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예, 예.
지금 약간 승현이 형 그거 잡고 있지 마요.
어?
무서우니까. 와, 재밌다, 재밌다.
아, 나 진짜 낯가리는데?
아니, 뭐, 다 가려.
어, 우리 잘해주자.
아니, 나 안 잘해주고 싶겠냐고. 잘해주고 싶은데 어색하다니까? 얼마나 있다고 하죠?
아이, 예.
잘해줘야지, 잘해줘야지.
지금 이제.
보니까 이제,
아, 나 그러면 나, 나 비싼 패딩 입고 있을래.
아직 적응도 못해. 어, 뭐라고?
비싼 패딩 입고 있는데.
저 지금 앞머리 괜찮아요?
어, 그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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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귀 그거 빼.
왜?
없어 보여.
머리 좀 바뀌지 않았어? 우습게 보이지 않아?
아니, 아니, 아니.
좋은, 좋은 첫인상이고 싶어.
바지 핏 이상하지 않아?
저 사람이야? 저분이셔요?
어디, 어디?
있어? 누구야? 누구야?
나 멀리서 보면 알아.
어디서 어디서 와?
코웨이 노블 정수기. 처음엔 공간과 함께 감상해보세요.
미니멀한데? 스타일도 다양해.
그리고 다가가서 확인해보세요.
마실 때만 나와. 알아서 깨끗해지네.
이제 당신에 맞게 사용해보세요.
관리도 원하는 대로.
스마트한데 프리미엄 디자인 정수기의 시작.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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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웨이는 다르네. 코웨이 노블 정수기.
새로 나온 둘코 소프트로 막힘없는 일상을 경험하세요.